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감사를 잃어버리고, 감사만 잃어버린 게 아니라 자만하고 오만에 빠져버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사도 바울이 그렇게 애쓰고 수고로 그들을 세웠던 지난날을 회상해 가면서 책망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들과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조금 더 살펴가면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와 그 성도들에게만 책망하는 음성이 아니라 성령께서 혹시 우리 또한 은혜로 살았는데 은혜인 줄 모르고 감사치 못하고 도리어 내 잘나서 살아온 것 같은 교만에 빠져있는 그들 모습 속에서 우리의 삶의 모습을 다시 한번 바라보라고 성령께서 이 말씀을 쓰고 우리에게 읽히고 있지 않는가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와 성도들을 향해 세 가지를 묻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던 수많은 은혜를 망각하고 도리어 자기 잘난 맛에 살고 있는 그들을 향해 이 질문은 다시 돌아보게 하고 다시 생각하게 하고 다시 깨닫게 하는 도전의 말씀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 질문한 이 세 가지 중심으로 우리의 귓전에 울리는 성령의 음성으로 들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이 외친 세 마디는 누가 너를 구별했느냐? 내가 누리고 네게 누리고 있는 것 중에 하나님의 은혜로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받았다면 왜 받지 않은 것처럼 네 잘나서 된 것 같이 자랑하고 사느냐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이 세 가지 질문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그 축복들에 대한 잊어버린 감사를 다시 한번 깨우치려고 하는, 그래서 그 감사로 교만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말씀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고린도전서 4장 7절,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본문에서 구별이라는 단어는 원어적으로 디아크리노라는 단어인데 많은 것 중에 추려내다, 함께 섞여 있는데 골라내서 다르게 하다. 이 구별이라는 말 속에 거룩이라는 말, 하기오스가 함께 내포되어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세상에 교회를 세우실 때 건물이 아니라는 걸 이미 알죠. 에클레시아. 죄악된 세상에서 하나님이 구별하여 부르셔서 거룩한 무리, 예수 피로 구원받은 공동체로 모아놓은 것이 바로 교회라는 거죠. 그래서 구원받았다, 성도가 되었다, 하나님의 교회의 공동체가 되었다는 말은 내가 남다른 의로워서 내가 뭔가 특별한 삶의 선행을 행해서가 아니라 가졌던 못 가졌던 배웠던 못 배웠던 모든 사람이 다양하지만 모두가 한 사람 한 사람 다 하나님이 구별하여 남다르게 구별하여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셨고 교회의 성도 되게 하셨고 천국 백성 되게 하셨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먼저 도전합니다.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는 말은 너희를 죄악된 세상 가운데서 추려내어 많은 사람 중에 거룩한 백성으로 다르게 하나님께서 만들었다, 그렇게 선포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구별이라는 단어의 문장은 피동체입니다. 구원받음이, 사죄함을 얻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됨이, 천국 백성이 됨이 나의 어떤 수고나 노력, 능력, 자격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세상에 발을 딛고 살다 보니까 환경에 너무 매여 버렸어요. 찌들찌들 가난하다가 뭔가 남달리 뭔가를 가지면 영적인 것에 관심을 가질 수가 없어. 그래서 차라리 아무것도 없을 때는 믿음이 좋았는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고 난 다음 믿음이나 사명을 잃어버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에게 부유함은 과연 축복일까요? 몸이 약할 때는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며 그렇게 믿음이 좋았는데 육신의 건강을 되찾고 난 다음 더 바빠지고 더 세상 빠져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면 건강이 축복일까요?
참된 감사는 환경적인 것 무언가 채워지고 소유한 것이 아니라 바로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구원의 감사부터 모든 감사가 출발한다는 사실을 오늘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깨우면서 도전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질문해 보세요. 믿음으로 천국 갑니다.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는지 스스로 질문하고 스스로 대답해 보십시오. 믿음으로 가는 줄 아는데도 내 믿음으로 못 갈 것 같아. 왜 그런 혼란이 생길까요? 우리의 삶에 비추어 볼 때 내 스스로도 믿음을 확정할 만한 자신이 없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 된다. 하나님 말씀을 믿고 나 보내신 예수를 믿으면 구원 영생을 얻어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 아무리 진리의 말씀으로 선포해도 그 말씀이 내 마음밭에 믿어지고 그 믿음이 감격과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이 감동을 잃어버리고 산다면 다시 한번 우리는 나같이 남달리 구별함을 받아 구원받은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는 이 질문 앞에 근본적인 감사의 근원을 추수감사절이 다가오기 전에 되찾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변의 수많은 사건들, 우리나라가 가장 전쟁의 위험이 있는데도 상상을 초월하게 여러분 우크라이나인들이 전쟁으로 죽을 걸 생각이나 하고 살았겠습니까? 어느 날 갑자기 여기서 뻥 저기서 뻥 무고한 생명들이 죽어가요. 오늘 안타깝게도 나만 아무 문제가 없으면 어느 날 너무 편안해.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뭔가 심판의 전조를 보여주듯이 경고하시고 도전하십니다. 우리는 지진의 두려움도 겪어봤고 태풍으로 인한 폭우로 인해서 엄청난 고난들을 겪어봤어요. 근데 시간이 잠깐만 지나가면 어느 날 우리는 모든 걸 잊어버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첫 번째 질문 앞에 먼저 여러분의 마음에 감사를 또 찾아보고 또 느껴보고, 그리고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려온 그 감격을 회복할 때 더한 감사를 깨닫게 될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
이어지는 고린도전서 4장 7절에 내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두 번째 질문이 우리의 삶의 현실적인 질문이에요. 네가 열심히 운동해서 건강하냐? 네가 지혜롭게 살림을 잘 살아서 지금 그 많은 살림을 누리고 사냐? 네가 남달리 재주가 좋아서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걸 누리고 사냐? 오늘 그렇게 직접적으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 묻고 있어요. 성령의 물음이고 하나님 우리에 대한 질문이에요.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심장을 찌르는 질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주변을 살펴보십시오. 이 질문에 정직하게 답한다면 우리는 겸손할 수밖에 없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앞에 감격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과연 오늘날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 같은 감격과 감사를 얼마나 누리고 사느냐, 스스로 한번 찾아보십시오. 믿음의 사람 욥의 고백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다. 욥기 1장 20절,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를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사온즉 또한 알몸으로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알몸으로 나와서 알몸으로 가는 걸 못 믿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이고 목사님, 우리 아버지는 몇십만 원짜리 수의를 입고 가던데요. 그게 입고 가는 겁니까? 때때로 우리가 냉정한 자신을 판단해가면서 은혜의 가치를 회복할 때 진정한 감사를 경험할 수 있어요. 그거 알몸으로 왔는데 지금 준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셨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거두어 가실 수도 있다. 주셔도 감사, 거두어 가셔도 여호와 하나님께 찬송할 수 있는 믿음이 두 번째 질문 앞에 당당하게 내게 있는 것 중에 하나님의 은혜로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고 묻는 질문 앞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고백이 욥의 고백이에요. 이번 추수감사절에 정말 감사할 게 없다면 감사할 게 없도록 우리 삶을 지켜준 것도 감사의 제목이 될 수 있어요.
오늘 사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에 대한 믿음의 감사를 빼앗아가는 중요한 요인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나의 교만일 거예요. 받았는데도 받은 줄 모르고 그 귀한 선물을 깨닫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욥을 통해서 새롭게 도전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생명부터 시작하여 건강, 시간, 물질, 재능, 재산, 자녀, 친구, 지식, 그 밖에 믿음까지 모든 게 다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기대감은 가질 수 있어요. 더 잘 됐으면 좋겠고, 더 가졌으면 좋겠고, 더 행복했으면 좋겠고, 그것은 하나의 우리의 거룩한 소망의 기도, 소원의 기도를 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걸 갖기 전에 먼저 받은 것에 대한 감사를 잊어버린다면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안타까운 모습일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 예배 드릴 수 있는 것도 은혜 중에 은혜인 줄 다시 한번 기억해 가면서 내가 받은 가진 모든 것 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에 대한 감사를 조금 더 세밀하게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제가 지난 주일인가요? 장애를 입은 친구가 국물 있는 짬뽕을 먹을 수 있으면 감사하겠다. 오늘 하루 여러분 양손 양발 내 마음대로 힘들고 다니고 내 먹고 싶은 거 먹고 내 하고 싶은 것 하면서 내게 이 같은 은혜를 주신 게 감사의 제목은커녕 그 가운데 근심하고 그 가운데 가슴 졸이고 그 가운데 탄식하고 그 가운데 누군가를 원망하고 불평하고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도 여러분 정말로요. 이 감사 주간을 준비하라고 주일부터 하루하루 얼마나 감사를 헤아리고 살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게 회개할 거리예요. 감사하지 못했다면. 할렐루야. 그게 회개할 거리예요. 아직도 시간이 3일이나 남았어요. 추수감사절. 하나님 왜 절기를 만들었을까요? 기억하고 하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것을 감사할 때 하나님은 더한 감사를 준비해 놓고 우리를 축복하기 위한 것이 감사에 대한 절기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지는 고린도전서 4장 7절 세 번째 질문입니다. 내가 받았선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오늘 한국 교회 안에요, 이 세 번째 질문 앞에 타겟트가 되는 사람 많아요. 대부분 오늘 우리의 삶 속에 감사에 대한 문제가 바로 이 세 번째 질문에 부딪힐 수 있을 겁니다.
생각밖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들의 생각 속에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은 은혜를 시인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지 못해요. 다 자기 수고 자기 노력. 그래서 어느 날 입만 벌리면 자기 자랑. 내가, 내가, 내가. 거기에 조금만 채워지지 않으면 감사는커녕 원망과 불평과 절망과 낙심이 한순간에 찾아와요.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를 절망하게 만들겠습니까? 성령께서 우리를 낙망하게 만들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실망시킨 적이 있으시겠어요? 감사는 모든 것을 회복시키는 은혜의 첫 출발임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무리 설교해도 오늘 예배 드리고 집에 들어갈 때 내가 내 집을 찾아가는 것 감사의 제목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안 하시네. 내 집인데 내가 찾아왔지 천만에요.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이 밤에 잔 사람들이 다 그렇게 일어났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래서 일어나면 첫 호흡하면서 주여 또 내게 새로운 한날을 주셨네요. 감사할 수 있는 게 진정한 감사예요. 아멘을 안 하니까 이것도 다 빠져요. 웃을 일이 아닙니다. 받았는데도 받은 게 없어. 아니, 받은 채를 안 해. 누구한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자가 교만한 자라는 걸 아시잖아요. 내가 사업 잘해서, 내가 성실하게, 내가 열심히 농사지어서, 내가 열심히 관리해서, 내가 내 자식을 잘 키워서. 천만에요. 누가 누구를 지킬 수 있겠습니까? 위대한 신학자 켈빈은 이런 글을 남겼어요. 타락한 인간의 본성 속에서 겸손할 수 있는 선한 의지를 발견한다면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의 덕분임을 알아야 한다. 인간의 본성 속에는요, 겸손의 선한 의지를 발견하기 어려워요. 혹이라도 내 안에 겸손의 의지가 있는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즉 본성적으로 지잘난 맛에 본성적으로 자기 중심적으로 살 수밖에 없는 게 육신을 입은 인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누가 겸손하느냐? 하나님의 은혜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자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로 알게 된다는 겁니다. 누가 부모를 공경할 수 있을까요? 부모의 은혜를 깨달아야 부모를 공경할 수 있는 거예요. 정상적으로 태어난 자녀는 부모의 은혜를 깨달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때때로 부모는 그렇게 은혜를 키웠는데 그걸 은혜로 생각하지 못하면 부모가 생각이 안 난다니까. 좋은 걸 먹어도 생각 안 나. 좋은 걸 봐도 생각이 안 나. 여러분, 그런 자녀가 또 자식을 낳았는데 그 자식, 내가 그렇게 부모 앞에 살았는데 그 자식이 부모, 그래서 성경에 장수의 복을 복이라고 하며 내 부모를 공경해라. 그러면 내가 땅에서 잘 되고 내가 장수하게 될 것이다. 또 장수함으로 그 자손이 그 복을 이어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사는 모든 사람들, 겸손할 수밖에 없고 자랑하지 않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게 돼요. 그런데 자랑하는 그 자랑은 믿음을 부패시키고 교만과 자만으로 멸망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교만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후페레파토스인데요. 후페레파토스라는 뜻은 사람들 위에 자기를 올려놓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 위에 자기를. 그래서 늘 비교할 때 다른 사람보다 나은 나 스스로가 생각해요. 잠언 16장 18절은 이렇게 지혜자들 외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자신을 스스로 모든 걸 이루었다고 자랑하며 교만한 자는 어떤 잘못을 범하게 되느냐. 하나님이 받으셔야 될 영광을 감사치 아니할 때 내가 그 영광을 도적질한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 감사한다는 거는요, 얼마나 소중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본분인지 몰라. 하나님께 받은 걸 내가 스스로 잘나서 이룬 것처럼 자랑하는 자는 자기 위치를 이탈하여 거짓에 빠진 삶을 살게 된다. 위선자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받은 것을 자기 스스로 이룬 것처럼 생각하고 자랑하고 교만한 자는 주인을 주인 아닌 종이 되게 사는 사람이다. 좀 쉽게 말하면 필요할 때만 하나님 찾아요. 하나님 이것 좀 고쳐주세요. 하나님 이것 좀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이것 좀 되게 해주세요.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알게 모르게 영광과 기쁨은 내 혼자 즐기고 감사는 내 입에서 찾아볼 수 없고 문제만 생기면 하나님 이것 고쳐주고 이것 살려주고, 어느 날 우리도 알게 모르게요, 은혜를 잃어버리고 감사치 못하는 자에게 나타나는 영적으로 심각한 상태가 이 상태. 예수님이 정말 나의 주인, 주님이십니까? 이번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면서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고백해가며 예수님이 나의 시간, 내 마음의 생각까지 주인 되심을 고백하면서 주님 하고 한번 불러가면서 우리 스스로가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 되심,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권자이심을 고백하며 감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은혜로 받아 살면서 자기 스스로 이루어 누리는 것처럼 교만하여 자랑하는 사람, 자기도 모르는 동안에 엄청난 죄를 범하고 있다. 청지기의 삶을 망각한 축복 없는 삶을 스스로 살고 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줄 모르고 내 것인 줄 알고 불의한 청지기에 대한 징계를 여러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남은 시간 얼마 남지 않았지만 나의 나됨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한 영적 앞서간 믿음의 사람들, 그 겸손하고 위대한 신앙의 고백을 우리 입에도 한번 담아보고 우리 마음으로 한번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은혜입니다. 이 천상 모르는 사람 어디 있어요? 근데 내 입의 고백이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그래서 아침에 한번 하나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말로만이 아니고 내 가슴 속의 고백으로. 사도 바울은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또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디모데전서 4장 4절에 이렇게 외칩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참 의미 있는 말이에요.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무슨 말이겠어요? 상대편은 나에게 욕하고, 상대편은 나에게 비방하고, 상대편은 나에게 손해를 끼치려고 해도 하나님이 모든 것의 모든 것 되심을 바라보면서 감사함으로 내가 마음밭에 받으면 하나님이 그 모든 것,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결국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선하게 섭리하시고 역사하심을 믿을 때 믿음 안에서 범사에 감사할 수 있다는 귀중한 사실을 사도 바울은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깨우쳐 주고 있습니다. 이해가 안 되더라도 따라합시다. 감사밖에 없다. 할렐루야. 그래서 가까운 사이일수록요, 좀 감사를 표시해 보세요. 예배 끝나고 나가다가도 아이고 이렇게 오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이 말이 잘 안 떨어져. 왜냐? 이 감사라는 표현을 아마 욕하는 대화하면 그냥 저절로 될 텐데 감사 대화를 열면, 대회를 열면 감사할 게 여러분 뭐 그렇게 쓸 일이. 그래서 이전에 포항시장이 시장이 감사 운동을 벌려고 했는데 이게요, 성령 안에서 은혜 안에 감사가 아니면 형식적으로 끝나요. 근데 어떻든 우리는 은혜로 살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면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요즘 남편들 바깥의 세상에 돈벌이가 마땅치 않아요. 그래도 수고했어요. 감사해요. 들어와서 밥을 차려놨어요. 고마워, 애써서 감사해. 여러분, 이 말이요, 모든 허물을 덮어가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어진다는 걸 알면서도 안 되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성령께서 가로막겠어요? 천만에요. 하나님의 영광, 수많은 영혼들에게 은혜가 되는 걸 가로막는 것은 악한 사탄밖에 없어요. 믿으시면 아멘. 아멘이 왜 안 되는 줄 아세요? 설교가 은혜가 안 돼서 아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성령께서 내 안에 감동하시면 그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구나 믿어지면 아멘이 자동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이번 남은 3일 동안은 감사할 수 있는 표현을 계속 해보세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로 변화시키고, 감사로 새로운 창조를 일으키고, 감사로 없는 것을 있게 하고, 감사로 안 되는 것을 되게 하고, 받은 것이 적어서 감사치 못함이 아니라 믿음이 없어서 감사할 수 없었다면 다시 우리가 믿음을 회복해 가면서 잊어버리고 있는 감사까지 찾아서 감사하면서 이번 추수감사절 말 그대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감사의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